아이고 예뻐. 제티 처음 왔을 때는 이빨이 삐뚤빼뚤하고 이상했는데 지금은 보면은 완전 반듯하게 예뻐졌어요. 아이 착해.
자, 나무. 아이고 민구야. 너무. 아이고 제티 뺏겼어? 지금 얘가 야생에서 살던 애라 응아리 너무 작아요. 이 큰 거 두 개는 민구 거고 이 작은 게 얘 거예요. 지금 티모시 먹이니까 응아리 조금 더 커지긴 했어요. 그래도 아직 제티 응아의 상태가 많이 좋아졌어요. 이거 보시면 이게 민구 응아리고 이게 제티 거예요. 많이 좋아져도 크기 차이가 많이 나죠. 제티야, 너는 왜 밥통에 들어가서 계속 먹냐? 민구 못 먹게.
미안. <laughs> 내가 그랬어.